초등학교 오 학년 아들이 자기, 자기 나름대로 축구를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재능도 별로 없어 보이고 더욱이 팀에서 선발도 아닙니다. 그런데 현재 팀을 참 좋아하고 축구를 정말 좋아합니다. 현재 상태면 좋은 중학교로 진학하기 어려워 보이는데 이 경우에는 하고 싶다고 중학교 진학을 해야 할까요? 이거는 아이의 의사가 중요한 것 같고요. 보통 이제 부모님들이 애들이 하고 싶다고 하면 시켜주시더라고요. 좋은 중학교 안 가면 되죠. 그러니까 좋은 중학교 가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거예요. 왜 다들 본질에는 집중을 안 하시고 그런 게 안타까워요. 정승제 선생님이라고 요즘에 그 유튜브에 많이 나오시던데 그분이 저는 뭘 가르치는 선생님, 선생님인지 모르는데 유튜브에 자주 나와가지고 이제 알게 되는데, 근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사람들이 다 본질에 집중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연기를 하는 배우면 연기를 연습을 하고 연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외모 가꾸는 거에 집중을 하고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질에 집중을 해야 된다. 저도 진짜 공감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서 저도 생각이 들었던 게 진짜 이 축구도 정말 어, 본질이 아닌 거에 너무 집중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게 너무 안타까워요. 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에요, 우리나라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부모님들부터 조금 본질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 배우는 거에, 교육에. 진학은요, 본질이